넷째 날입니다. 예수님의 포도원 비유, 상속자를 죽이고 유산을 빼앗았다. 성품을 공개적으로 입증하여야 했다. 그리고 가장 큰 고통이라고 하는 어절들이 보이는데요. 이것들을 다 모으면 상속자 그리고 그의 죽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이 어떠한지 입증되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주 교과는 예수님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기도 하지만 예수님을 그렇게 이 땅에 보내셨던 아버지에 대한 초점도 여전히 맞추어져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서부터 확인하겠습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느니라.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 비유 이야기는 이사야서 오 장이 끝나는 부분에서 다시 시작해서 포도원 주인의 성품 그리고 행동을 추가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비유의 첫 부분은 포도원 주인과 그의 포도원에 관한 이사야서 오 장의 포도원의 노래를 직접 인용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포도원 주인이 자신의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다고 덧붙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두 번이나 종들을 보내 소출을 거두게 했을 때 포도원을 빌린 농부들은 그의 종들을 때리고 죽였습니다. 마침내 주인은 아들을 보냈는데 이 아들은 예수님을 표상합니다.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악한 그들이 주인의 아들도 죽였습니다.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가운데 부분이요. 이런 상황에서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무엇을 더 하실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사랑하는 아들마저 주셨습니다. 만약 우주적 대전투가 여기 제시된 것과 같다면 그것은 전말이 다 드러나기 전에 하나님의 전능하신 권능을 행사함으로 종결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종결되지 않는 까닭은 하나님의 성품을 공개적으로 입증하는 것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드러났습니다. 아주 중요한 진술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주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당신의 공의와 완전한 사랑을 조금도 타협하지 않으면서 우리를 의롭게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 무엇을 더 바랄 수 있겠는가?
세 번째 부분은 전체가 다 중요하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께서 악을 줄이고 제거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시면서도 진정한 사랑이 성취할 수 있는 틀을 깨지 않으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선택할 수 있는 더 나은 길이 있었다면 그분이 그것을 선택하지 않았겠습니까? 이 우주적 대쟁투 가운데 사람들이 큰 고통을 겪지만 하나님께서야말로 가장 큰 고통을 겪으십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볼 때 우리는 죄가 실제로 하나님에게 어떤 고통과 아픔을 주었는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에 내재된 자유는 너무 신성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기꺼이 그 고통을 감내하셨습니다. 이 마지막 부분에서 어려운 신학적인 표현이 하나 있는데요. 사랑에 내재된 자유라고 하는 어절입니다. 매우 신학적인 용어이지만 의미가 상당히 깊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랑이 형용할 수 없이 큰데 하나님의 사랑에는 인간의 자유의지처럼 하나님께서도 스스로 선택하시는 자유가 있으시기에 고통을 내다보시면서도 그것을 받아들이시는 결정을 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그 고통이 얼마나 큰지를 아시지만 사랑이 앞서 있기 때문에 그 사랑을 보시고서 그 고통을 허용하시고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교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늘이 줄 수 있는 것은 모두 주어졌다. 그리스도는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었으랴 말씀하셨다. 그처럼 그들을 위한 그분의 돌보심과 수고는 줄지 않고 오히려 늘어났다. 그는 아직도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상해하지 못하게 하리라고 말씀하신다. 넷째 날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포도원 비유라고 하는 제목으로 공부를 했는데요. 타국에 간 포도원 주인의 행동과 품성, 하나님의 행동과 품성과 같습니다. 그런데 그 행동과 품성이 십자가를 통해서 드러나게 되었다 라고 하는 주제를 다루면서 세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타국에 간 주인은 내 아들이기에 존대하리라 라고 여겼지만 상속자마저도 내쫓아 죽인 것이 백성이었습니다. 그렇게 상속자가 죽는 가운데서도 사랑과 공의 둘 다 타협하지 않으시고 의의 길을 여신 것이 하나님의 행동이요 품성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내거신 이유는 인간에 대한 사랑에 내재된 자유로운 선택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고통을 감내하셨다라고 이야기를 끌어왔습니다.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독교인으로서 가져야 될 사랑이든지 공의를 타협의 대상으로 삼아서 어떤 일을 경험한 적이 있는지요? 되짚어보게 되기를 바라봅니다.